정치권 상황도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조국 수석을 두고 야당에서 계속적으로 공세를 피고 있는데 오늘 한국당의 원내대변인의 문자가 좀 보도가 되면서 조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김정재 자유한국당 의원인데 원내대변인을 맡고 있어요. 근데 이재경 교수님, 글쎄요.
네.
이 표현 자체가 물론 이 조진다라는 얘기가 표준어긴 라고는 해요. 근데 굉장히 어감이 안 좋은 얘기죠.
네.
이 내용이 글쎄요. 어떠, 어떠,
근데 지금 저 정치권이 뭐 늘 문제가 되는 것이 그러니까 국민을 대표한다고 전부 스스로 그 필요할 때는 얘기하면서 국민 감정을 전혀 대변하거나 대표하지 못하는 막말들을 사용하는 경우가 요즘 매우 아주 비일비재한 것 같습니다.
예. 음.
저런 식의 표현은 정말로 뭐 물론 조국 그 민정수석에 대한 자유한국당의 문제 제기는 뭐 얼마든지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가능한 얘기인데 굳이 저렇게 그 좀 비속한 표현을 동원해서 공격을 해야 되는지 저는 좀 상당히 회의적이고요.
예.
특히 그럴 수밖에 자유한국당이 요즘 되게 감정적으로 많이 격화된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예.
또 그 홍준표 지금 그 저 전당대회 대표 후보자도 그렇고 또 그 이철우 그 후보자도 그 자유한국당의 국회 정보위원장 하는 분이잖아요.
예.
그 지금 거의 막말에 가까운 얘기를 쏟아내고 있지 않습니까? 벌써 지금 취임해서 시, 이, 그 저 아직 내각도 구성이 안 돼 있는 이런 상황에 대통령을 보고 뭐 끝까지 갈 수 있겠느냐는 등 이런 식의 막말을 퍼부어 그런 맥락의 일환으로 보여지고요.
음.
그런데 저는 이런 식으로 가면 결국 야당에 대한 국민적 실망만 높아집니다.
음. 예.
야당을 지지하고 원래 지지했다가 이탈한 많은 사람들을 규합을 시켜야 하는 것이 지금 야당이 해야 될 일이잖아요.
예.
전당대회도 그런 맥락에서 아마 진행되는 것 같은데 저런 식의 표현들이 오히려 야당을 지지했다 이탈했다 좀 변화를 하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사람들조차도 돌아올 수 없게 만드는 그런 점을 그런 것이 된다는.
음.
사실 문재인 대통령 지지가 왜 높습니까? 아직 정책을 제대로 많이 보여주지는 못했어요. 근데 국민들하고 낮은 자세로 낮은 대통령, 낮은 권력으로 정말로 자연스럽게 친밀하게 소통을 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쓰는 언어가 얼마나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언어를 씁니까?
예.
근데 이런 거를 좀 보고 따라 배우는 부분 활용하는 게 또 필요하지 저런 식의 막말들을 쏟아내는 방식을 통해서는 제가 보기에는 지지, 지지자를 더 잃어버린다. 이 점을 좀 자유한국당의 구성원들이 끌고 가는 분들이 국회의원들이 좀 깊이 좀 한번 새겨봤으면 하는 그런 정말 고언을 좀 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예. 예, 이재경 교수님이 낮은 행보를 얘기하셔가지고 보면은 강경화 장관이라든가 김상조 위원장 같은 경우는 글쎄요, 낮은 행보를 좀 국민들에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어, 문재인 대통령이 일단 먼저 첫 출발을 했죠.
그랬죠.
어, 시민들과 함께 고개 숙이고 또 같이 셀카도 찍으면서 시민들과 함께하는 그런 행보를 보였는데요.
예.
강경화 장관, 이제 후보자에서 장관이 됐는데 어, 차를 이제 어, 제네시스 차에서 소나타로 바꿨고요.
예.
또 그러면서도 경비원에게도 깍듯하게 인사하고 같이 하는 외교부의 직원들에게도 정말 가족처럼 대하는 모습을 통해서 외교부 개혁을 해내겠다 이런 모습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예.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도 이 가까운 충무로역에서 목격이 됐습니다.
예.
충무로역에서 그 너덜너덜한 그 낡은 가방을 품고 어, 기차를 타기 위해서 가는 장면들, 이걸 보면서 시민들은 아, 정부가 우리와 함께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할 텐데요. 저는 좀 아쉬운 게 역시 야당 이런 기회에 첫 출범한 정부에 대해서 일정한 견제와 비판을 하면서도 또 인정할 건 인정하면서 정책 대안을 내놓고 그런 앞서가는 보수, 열려있고 합리적인 보수의 모습을 보여줘야 야당이 올라갈 텐데요.
음. 예.
일단은 정부가 출범하지도 않은 상황에서 굉장히 그런 거센 욕설까지 들어가는 그 비난을 하고 있는 것은 좀 안타깝고요.
예.
그러나 문재인 정부도 아직은 좀 쉽진 않아 보입니다. 첫 출범에서 아직 내각 출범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후, 이 장관들 또는 장관급 어, 공무원들이 이제는 새롭게 눈높이를 시민과 맞추면서 하는 행보는 좋은데요.
예.
빠르게 야당과의 협치를 이룰 수 있는 그런 몸을 낮추는 더 야당과도 하는 자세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고요.
야당에도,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정부의 국정이 빠르게 안정돼야 국민들도 뭔가 정부에 대한 희망을 가질 텐데요. 아직 출범도 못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더군다나 한미 정상회담이라든가 지금 우리 앞에 놓인 이 난제가 지금 가득한데 현재 우리 정치의 모습, 국회의 모습이나 정부의 모습에서 아직 국민들이 따뜻하게 안심하기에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국민들로서는 좀 불안해 보입니다.
예. 정치는 뭐 국민을 보고 한다고 하지만 국민 이전에 본인들을 지지하는 뭐 당원 그분들을 위해서 한다고 하면 장, 한국당의 홍준표 후보나 지금 김정재 의원이나 그런 것들이 지지자들이 원하기 때문에 혹시 그렇게 하는 건가요?
아, 지지자들이 원하기 때문이 아니라 남은 지지라도, 지지자들이라도 결집시키기 위해서 한다.
예. 모아보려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 뭐냐면 지금 그 전당대회를 하는데 홍준표 후보가 전 지사가 왜 자꾸 그렇게 막말을 할까?
음. 예.
결과적으로는 이겁니다. 지금 그 대선 때는 적이 이제 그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 이렇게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전당대회로 다시 하면 또 다시 적을 만들어야 돼요.
음.
적을 만든다는 건 프레임이거든요. 적을 만들어야 나가 있고 피아가 구분돼야 내 지지자들이 결집되고 그래서 공격을 함께 할 수 있고 그러면서 하나의 어떤 진지전, 진영이 구축될 수 있고 그게 이제 홍준표 후보 전 지사가 지금까지 해왔던 정치적인 어떤 모습이거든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친박을 지금 욕하더라도 친박이 실질적으로 지금 뭐 어떤 큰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도 지금 친박 얘기하고 좀 이렇게 공격하고 그런 정치력이 지금 사실은 지지자를 모으기 위한 것이지 지지자가 원해서 한다기보다는 좀 선후가 다르, 다르겠죠.
음. 모으기 위해서.
예.
알겠습니다. 최근 문정인 특보의 발언으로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좀 다른 목소리가 나오는 거 아니냐 좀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 이재용 교수, 오늘 좀 문재인 대통령의 중요한 일정이 씨비에스 방송과의 인터뷰가 미국에 공개가 되는 날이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시각으로 오늘 저녁 아마 여덟 시 정도면 그 미국 현지 시각으로는 아침 아마 일곱 시 정도, 아침 방송으로 씨비에스는 미국의 그 삼 대 네트워크라고 그러잖아요.
여덟 시 뭐, 예. 음. 그렇죠.
우리 표현으로 뭐가 적당합니까? 지상파 표현? 뭐 하여튼 어쨌든 전국적으로 중계되는 씨비에스를 통해서 아마 인터뷰 내용이 나갈 텐데, 어, 저는 이제 그 정상회담을 얼마입니까? 이제 열흘도 안 남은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거기에 대해서 최근에 여러 가지 뭐 얘기가 되고 좀 한미 간에 불편하거나 껄끄러운 부분들이 발생한 부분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인터뷰를 통해서 다 오늘 얘기하는 부분이 상당 부분, 그런 부분을 전부 흡수해서 정리해주는 하나의 음. 계기가 될 거다 이렇게 보고요.
예.
그 문정인 그 저 특보에 대한 얘기인데 저는 뭐 차제에 제가 생각하는 부분 한 말씀 드리면 문재인, 그 문정인 특보는 기본적으로 비상근 특보입니다.
예.
그리고 문정인 특보 스스로가 밝혔듯이 난 개인적인 의견을 얘기하는 것이다. 그리고 문정인 특보의 소신입니다. 그건 평소에. 사실은 그 우리나라에서 한반도 문제라든가 동북아 정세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외교 안보 부분에 있어서 나름대로 식견과 그 경륜을 가지고 있는 분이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또 개인 자격으로 간 거고요. 가서 그렇게 얘기한 부분에 오피셜하고 공식적인 이런 부분이 아니다라는 점을 우리가 좀 보고 판단을 할 문제다.
음.
물론 타이밍상 그것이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오히려 그 환경을 좀 불편하게 하는 측면이 있었다는 점에서 타이밍의 문제를 제기하는 부분은 얼마든지 저는 설득력이 있어 보이지만 그 부분을 가지고 침소봉대해서 문재인 정부의 지금 그 한미 관계의 현안 부분을 풀어가는 전반에 대한 인식과 완벽하게 공식적으로 일치하는 것처럼 설명하고 하는 것은 오히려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는 입장에서 오히려 그런 지나치게 그런 부분을 부각시키는 것 자체가 오히려 도움이 안 된다는 저는 생각을 하고 사실 국익 생각해야 됩니다.
예. 예. 예.
안보를 생각해야 되고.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 앞둔 오늘 씨비에스 인터뷰도 하실 거고 정상회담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좀 미진하게 구축이 덜 된 외교 안보 라인을 차제에 완전히 좀 외교장관도 임명됐고 하니까 좀 타입 조율을 딱 한 다음에 한미 정상회담을 잘 해서 앞으로 더 나아가는 동맹, 한미 동맹이 견고해지고 그 한반도 이 평화 안정 문제가, 북핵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기반을 만들 수 있도록 오히려 저희가 여야 진보 보수를 가리지 않고 초당적으로 협력해서 뒷받침해 주는 게 지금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래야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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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영상이 방금 들어와서 저도 처음 봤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다리를 꼬고 앉는 거는 또 처음 거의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 인상인데 아무튼 오늘 좀 문재인 대통령이 정리해야 될 부분이 상당히 있습니다. 저희.
그렇죠. 지금 씨비에스 방송과 인터뷰를 하는데요.
예.
미국에 우리가 뭐 씨엔엔에 익숙하지만 어, 미국의 지상파 전국 채널의 세 개지 않습니까? 에이비씨, 엔비씨 그리고 씨비에스인데요.
예.
씨비에스의 간판 프로그램 디스모닝입니다. 이 프로가 정말 미국의 어, 전국에 있는 시청자들이 보는 주요한 프로그램인데요. 여기서 아마 문재인 대통령이 여러 가지 현안들, 트럼프 대통령과의 관계 그리고 한미 동맹을 어떻게 지켜나갈 것인가 그런 부분을 미국의 시청자의 눈높이에 맞게 아마 저는 다리를 꼬고 아마 인터뷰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음. 예. 예.
어, 미국의 여성 앵커랑 같이 인터뷰하면서 아마 한미 동맹의 중요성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어, 여러 가지 이 남북 관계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 전혀 오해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할 것으로 보이고요.
음.
미국의 시청자들에게 한국 대통령으로서 막 취임해서 첫 정상회담을 하는 그리고 사실상 미국 외교에 대비하는 그런 무대라는 점에서 한미 우호 관계를 아마
예. 예.
야삼당이 문재인 정부 인사 난맥상의 책임을 묻겠다며 연 국회 운영위원회가 여당의 거센 반발로 파행을 빚었습니다.
사전에 조율하는 그런 장이라는 측면에서 오늘 저녁에.
자유한국당 민경욱 의원의 발언 도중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회의에 들어오면서 양측 간 고성과 막말이 오갔습니다. 먼저 오늘 국회 운영위 현장 모습을 직접 보시겠습니다.
반드시 출석시켜 안경환 후보자를 비롯해 최근 인사검증 문제와 관련된 사실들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있어야지.
서류를 제출하시죠.
사드 보고 누락을 둘러싸고 국방부 장관과 불필요한 사드 배치 진실게임을 합니다.
위원장님 서류를 받으세요.
진행 발언만 하세요.
남의 위원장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제가 인사 대한민국
자, 위원장님, 회의 진행 똑바로
왜 늦게 들어와서
상공이
합시다.
무슨 소리야?
북한의 무인 정찰기에 뻥 뚫리고
가만히 계세요.
위원장님,
국가안보를 위한 군사시설인 사드 기지는 일부 세력에 의해 꽉 막혔는데
가만히 계세요.
아, 위원장님.
왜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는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이런 반구조차 없는 겁니까?
쓸데없는 소리라뇨!
주민들이 군 차량을 검문하고 있습니다. 군 권력이 민간 세력의
삼가하세요!
위원장님,
물건을 골목대는 사태는 매우 심각한 일이라는 상황인식이 있긴 한 겁니까?
어디서 쓸데없는 소리라뇨?
당면한 안보 문제는 국민의 안전을
위원장님 회의를 제대로 진행하세요.
자, 제가 의사진행 발언을 한 게 아닙니다. 발언을 하라고 말씀하셔서 발언했기 때문에 누가 누가 의사진행 발언을 했어요?
무슨 발언이요?
근데 무슨 쳐요?
어디다 땅땅 쳐요?
당신 뭐하러 치는 거야 이거?
자, 자, 조용히.
왜 쳐요?
늦게 와가지고 뭐하는 거예요?
왜 쳐요?
발언하고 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왜 쳐요?
자, 자,
아니,
반말하지 마세요!
반말하지 마세요.
뭐, 먼저 하지 마세요 이렇게.
내가 언제 반말했어?
반말하지 마세요.
치고 얘기하지 말라고요.
반말하지 마세요!
그리고 의사진행 발언이 아닙니다.
자,
누가 의사진행 발언이래요? 아니, 의,
자,
도대체 의사진행 발언도 아니고 도대체 무슨 발언이에요?
위원장께서 말씀을 하라고 얘기하셨는데 늦게 들어오셨는데 누가 의사 발언을 해요?
민경욱 의원. 사회는 내가 보고 있으니까 조금 이따 얘기하세요. 제가 사회 보고 좀 얘기 들어보고 하세요. 자, 지금 여러분들 지금 발언한 거는 의사진행 발언이 아니고 여러분이 지금 뒤늦게 들어오셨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자유 발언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도 자유 발언 시간 다 드릴 테니까 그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뭐 일, 이 분이 뭐 지금 숨 넘어간다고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그러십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하셔서 정회를 이끌려고 그러시죠? 그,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정치권 상황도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조국 수석을 두고 야당에서 계속적으로 공세를 피고 있는데 오늘 한국당의 원내대변인의 문자가 좀 보도가 되면서 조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김정재 자유한국당 의원인데 원내대변인을 맡고 있어요. 근데 이재경 교수님, 글쎄요.
네.
이 표현 자체가 물론 이 조진다라는 얘기가 표준어긴 라고는 해요. 그런데 굉장히 어감이 안 좋은 얘기죠.
음.
이 내용이 글쎄요. 어떠, 어떠,
근데 지금 저 정치권이 뭐 늘 문제가 되는 것이 그러니까 국민을 대표한다고 전부 스스로 그 필요할 때는 얘기하면서 국민 감정을 전혀 대변하거나 대표하지 못하는 막말들을 사용하는 경우가 요즘 매우 아주 비일비재한 것 같습니다.
예. 음.
저런 식의 표현은 정말로 뭐 물론 조국 그 민정수석에 대한 자유한국당의 문제 제기는 뭐 얼마든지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가능한 얘기인데 굳이 저렇게 그 좀 비속한 표현을 동원해서 공격을 해야 되는지 저는 좀 상당히 회의적이고요.
예.
낮은 대통령, 낮은 권력으로 정말로 자연스럽게 친밀하게 소통을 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쓰는 언어가 얼마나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언어를 씁니까?
예.
근데 이런 거를 좀 보고 따라 배우는 부분 활용하는 게 또 필요하지 저런 식의 막말들을 쏟아내는 방식을 통해서는 제가 보기에는 지지, 지지자를 더 잃어버린다. 이 점을 좀 자유한국당의 구성원들이 끌고 가는 분들이 국회의원들이 좀 깊이 좀 한번 새겨봤으면 하는 그런 정말 고언을 좀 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예. 예, 이재명 교수님 낮은 행보를 얘기하셔가지고 보면은 강경화 장관이라든가 김상조 위원장 같은 경우는 글쎄요, 낮은 행보를 좀 국민들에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어, 문재인 대통령이 일단 먼저 첫 출발을 했죠.
그랬죠.
어, 시민들과 함께 고개 숙이고 또 같이 셀카도 찍으면서 시민들과 함께하는 그런 행보를 보였는데요.
예.
강경화 장관, 이제 후보자에서 장관이 됐는데 어, 차를 이제 어, 제네시스 차에서 소나타로 바꿨고요.
예.
또 그러면서도 경비원에게도 깍듯하게 인사하고 하, 같이 하는 외교부의 직원들에게도 정말 가족처럼 대하는 모습을 통해서 외교부 개혁을 해내겠다 이런 모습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예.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도 이 가까운 충무로역에서 목격이 됐습니다.
예.
충무로역에서 그 너덜너덜한 그 낡은 가방을 품고 어, 기차를 타기 위해서 가는 장면들. 이걸 보면서 시민들은 아, 정부가 우리와 함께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할 텐데요. 저는 좀 아쉬운 게 역시 야당 이런 기회에 첫 출범한 정부에 대해서 일당한 견제와 비판을 하면서도 또 인정할 건 인정하면서 정책 대안을 내놓고 그런 앞서가는 보수, 열려있고 합리적인 보수의 모습을 보여줘야 야당이 올라갈 텐데요.
음. 예.
일단은 정부가 출범하지도 않은 상황에서 굉장히 그런 거센 욕설까지 들어가는 그 비난을 하고 있는 것은 좀 안타깝고요.
예.
그러나 문재인 정부도 아직은 좀 쉽진 않아 보입니다. 첫 출범에서 아직 내각 출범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후, 이 장관들 또는 장관급 어, 공무원들이 이제는 새롭게 눈높이를 시민과 맞추면서 하는 행보는 좋은데요.
예.
빠르게 야당과의 협치를 이룰 수 있는 그런 몸을 낮추는 더 야당과도 하는 자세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고요.
야당에도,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정부의 국정이 빠르게 안정돼야 국민들도 뭔가 정부에 대한 희망을 가질 텐데요. 아직 출범도 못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더군다나 한미 정상회담이라든가 지금 우리 앞에 놓인 이 난제가 지금 가득한데 현재 우리 정치의 모습, 국회의 모습이나 정부의 모습에서 아직 국민들이 따뜻하게 안심하기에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국민들로서는 좀 불안해 보입니다.
예.
정치를 뭐 국민을 보고 한다고 하지만 국민 이전에 본인들을 지지하는 뭐 당원 그분들을 위해서 한다고 하면 장, 한국당의 홍준표 후보나 지금 김정재 의원이나 그런 것들이 지지자들이 원하기 때문에 혹시 그렇게 하는 건가요?
아, 지지자들이 원하기 때문이 아니라 남은 지지라도 지지자들이라도 결집시키기 위해서 한다.
예. 모아보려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 뭐냐면 지금 그 전당대회를 하는데 홍준표 후보가 전 지사가 왜 자꾸 그렇게 막말을 할까?
음. 예.
결과적으로는 이겁니다. 지금 그 대선 때는 적이 이제 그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 이렇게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전당대회로 다시 하면 또다시 적을 만들어야 돼요.
음.
적을 만든다는 건 프레임이거든요. 적을 만들어야 나가 있고 피아가 구분돼야 내 지지자들이 결집되고 그래서 공격을 함께 할 수 있고 그러면서 하나의 어떤 진
예.
특히 그럴 수밖에, 자유한국당이 요즘 되게 감정적으로 많이 격화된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예.
또 그 홍준표 지금 그 저 전당대회 대표 후보자도 그렇고 또 그 이철우 그 후보자도 그 자유한국당의 국회 정보위원장 하는 분이잖아요.
예.
그 지금 거의 막말에 가까운 얘기를 쏟아내고 있지 않습니까? 벌써 지금 취임해서 시, 이, 그 저 아직 내각도 구성이 안 돼 있는 이런 상황에 대통령을 보고 뭐 끝까지 갈 수 있겠느냐는 등 이런 식의 막말을 퍼부어 그런 맥락의 일환으로 보여지고요.
음.
그런데 저는 이런 식으로 가면 결국 야당에 대한 국민적 실망만 높아집니다.
음. 예.
야당을 지지하고 원래 지지했다가 이탈한 많은 사람들을 규합을 시켜야 하는 것이 지금 야당이 해야 될 일이잖아요.
예.
전당대회도 그런 맥락에서 아마 진행되는 것 같은데 저런 식의 표현들이 오히려 야당을 지지했다 이탈했다 좀 변화를 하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사람들조차도 돌아올 수 없게 만드는 그런 점을, 그런 것이 된다는.
음.
사실 문재인 대통령 지지가 왜 높습니까? 아직 정책을 제대로 많이 보여주지는 못했어요. 근데 국민들하고 낮은 자세.